안녕하세요. 리빙웰치과병원 김현철입니다. 몸 전체의 질환 중에서 병원에 내원하는 외래 다빈도 질환 일 위가 어떤 병인지 아시나요? 바로 치주염입니다. 치주염은 감기보다 더 흔한 질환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경험할 정도로 아주 흔한 질환으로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치주염은 치아를 잃게 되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이기도 합니다. 치주염의 치료를 위해서는 치주 조직이 어떻게 생겼는가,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치주 조직은 치아를 싸고 있는 잇몸과 치근막, 그리고 뼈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잇몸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잇몸은 치아를 잡아주는 눈에 보이는 기본 틀입니다. 이 틀이 튼튼해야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잇몸은 목 폴라티처럼 생각하시면 이해가 수월합니다. 치아를 싸고 있는 잇몸이 폴라티 처음 입었을 때처럼 우리 치아를 꽉 잡아준다면 치아를 건강하게 잘 잡아주고 있는 상태로 건강한 잇몸이 되는 것이죠. 만일에 잇몸이 느슨해졌다면 치아와 잇몸 사이에 주머니 모양으로 있는 치은 열구라는 곳에 음식을 먹을 때 음식물 찌꺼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사이에 치태나 치석이 쌓이고 나중엔 잇몸뼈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실제로 치료를 하는 치과의사는 눈에 보이는 잇몸뿐만이 아니라 잇몸 속에 있는 뼈를 저희들은 더 중요하게 봅니다. 치아의 근간이 되는 뼈의 상태가 모든 치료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잇몸에서 피가 나고 치아가 미세하게 흔들리는 경우라면 칫솔질을 잘하고 간단한 잇몸 치료로 증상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염증이 진행되어 뼈에 염증이 나타난 치주염이 생기면 칫솔질이나 일반적인 치주치료로는 잘 치료되지 않습니다. 잇몸 수술을 시행하게 되는 경우가 되어집니다. 초기에는 간단한 잇몸 수술로 좋아지는 환자분들도 계시지만 뼈가 심하게 녹아내리게 되면 뼈를 만드는 조금 더 복잡한 잇몸 수술을 해야 합니다. 수술 시기를 놓치면 간단한 수술이 보다 복잡한 수술로, 또 예후가 좋은 수술이 예후가 나쁜 수술로 바뀌거나 치료의 기회를 잃어 치아를 뽑게 됩니다. 치주질환으로 치과에 왔다가 잇몸 수술 이야기를 듣게 되면 환자분들은 대부분 당황해하고 걱정을 하십니다.
하지만 잇몸 수술의 본질은 환자분이 가지고 계신 자연치아를 더 오래 쓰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입니다. 잇몸 수술이 필요하다면 적절한 시기에 시행한다면 더 빠르게, 더 간단하게, 더 좋은 결과로 치아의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치주염의 초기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은 소파술은 잇몸이 덮여 있는 상태에서 의사가 기구를 치아와 잇몸이 붙어있는 사이의 공간 치은 열구에 넣어 치아에 붙어있는 치태나 치석이나 다른 이물들을 제거하여 치주낭의 염증 조직을 제거하는 시술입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해가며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서 이물질의 제거가 잘 안되는 해부학적인 사각지대가 있습니다. 이 부위까지 정확하게 완벽하게 이것들을 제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만일 제거가 안되고 남는다면 그 부위가 원인이 되어서 점점 밑으로 뼈가 녹아 들어갑니다. 이런 경우라면 환자가 느끼는 불편감이 크지 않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간단한 수술 방법으로 잇몸을 절개하고 열어서 보이지 않던 사각지대를 깨끗하게 긁어내는 시술을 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입니다. 판막 소파 수술은 잇몸에 절개선을 넣어 잇몸 부위를 연 후에 그 속에 있는 이물질과 염증 조직을 제거하는 개방 수술입니다. 간단한 방법은 이물질이나 염증 조직을 긁어내는 정도의 수술이지만 복잡한 수술은 뼈를 만드는 과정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잇몸 수술의 경우에는 염증이 여러 번 반복된 경우로 뼈가 많이 녹아져서 뼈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뼈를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환자가 느끼는 통증도 크고 치료비도 증가합니다. 게다가 뼈가 전반적으로 내려앉은 경우에는 치료가 쉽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어떤 한 개 치아의 앞쪽이나 뒤쪽에 웅덩이가 파인 것처럼 뼈가 부분적으로 녹아낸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잇몸을 열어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한 후에 뼈까지 만들어주게 되면 보다 효율적인 치료가 되는데, 전제에 말씀드린 수술보다 비교적 간단하고 결과가 더 좋은 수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잇몸 수술을 받을 경우 판막 소파술의 간단한 방법, 복잡한 방법을 잘 살려서 치료한다면 환자가 가지고 계시는 자연치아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되고, 또 경험이 풍부한 의사는 이런 예후까지 판단해서 수술의 방법을 선택하고 진행하게 됩니다. 잇몸이 좋지 않은 환자는 크게 세 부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칫솔질만으로 좋아질 수 있는 치은염의 염증 환자입니다. 두 번째 환자는 잇몸 치료로 좋아지는 경증의 치주염 환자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잇몸 수술을 받아야 하는 중증의 치주염 환자입니다. 세 부류 중에 취약한 환자, 예후가 나쁜 환자 어딜까요? 당연히 잇몸 수술을 해야 되는 환자겠죠. 이미 뼈가 많이 녹아 있거나 잇몸과 치아 사이에 주머니 모양으로 만들어진 치은 열구가 깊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치은 열구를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를 저희가 정상으로 보고요. 사 밀리미터까지도 잇솔 관리가 된다고 봅니다. 칫솔질을 하면 거기까지 닦인다는 거죠. 그렇지만 오 밀리미터 이상이 되면 일반적인 칫솔 관리로는 관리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케일링을 하더라도 스케일링 팁이 깊게 들어가게 되므로 스케일링의 효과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스케일링을 했거나 잇몸 치료를 받았더라도 치은 열구의 깊이가 삼, 사 밀리미터로 줄기 전까지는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스케일링, 치근 활택술 등의 치료로 자주 점검을 받아야 합니다. 치료를 하고 칫솔질을 열심히 하더라도 음식을 먹으면 치은 열구에 음식이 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만일에 이것이 남게 되면 염증이 생길 수밖에 없게 되죠. 잇몸 치료로 치은 소파술이나 판막 소파술, 그리고 뼈를 만드는 수술, 이 모두가 자연치아를 살리기 위한 노력입니다. 이와 같은 적절한 시기의 잇몸 수술은 자연치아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치료 후에 주기적인 관리는 일반적인 환자는 육 개월마다, 치주염 치료를 받았던 환자는 삼 개월마다, 또 필요에 따라서 잇솔질이 잘 안 되는 환자는 한 달마다 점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맙습니다.